할렐루야. 우리 광주 산성교회 성도님들과 오늘도 이 영상을 시청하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구약 성경 말씀 가운데 오바댜서를 우리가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있는 이 오바댜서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구약 성경이 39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구약 성경 39권의 책 중에 가장 짧은, 가장 적은 분량 한 장으로 이루어졌죠. 그 다음에 절수는 21절로 이루어진 가장 작은 분량의 말씀이라고 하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특별히 에돔을 대상으로 기록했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실제적으로 이 오바댜서 말씀은 300년 후에 이루어질 사건을 상당히 사실적으로 예언했다라고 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이 오바댜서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책망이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세상 끝날에 임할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확신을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회개 촉구를 하지 않고 곧바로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기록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오바댜서는 짧지만 메시지로 봤을 때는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들을 함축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1절 말씀에서부터 앞부분 9절 말씀까지 보면 에돔에 대한 멸망을 예언하는 글이 기록되어져 있죠. 그래서 오바댜서 하면 우리가 딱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그냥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바댜, 에돔에 대한 심판의 글.
이렇게 단순하게 기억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이제 뭐라고 시작하느냐면 오바댜의 묵시라. 이 묵시라고 하는 것은 이 오바댜가 이 말씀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자기가 직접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이 오바댜는 이 오바댜서를 통해서 이 글이 하나님으로부터 자기가 직접 받은 이 묵시의 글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 하나님이 왜 에돔을 하나님이 왜 심판할 수밖에 없는가? 그 내용이 이제 3절 말씀, 4절 말씀 가운데 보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겠어요? 에돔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었던 교만이죠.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왜 결국 에돔을 심판하시는가? 에돔이 하나님 앞에 뭐 했어요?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죠. 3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느냐면 너의 마음에 뭐가 있어요? 교만. 교만을 강조하고 있죠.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특별히 이 에돔 족속들은 어디에 거했느냐면 그 바위로 이루어진 그 높은 산 쪽에 거해서 그 어떠한 나라들도 자기들을 결코 침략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나라를 멸망시킬 수 있는 나라가 없을 것이라고 스스로 교만했던 민족, 교만했던 나라가 어딘가? 에돔 족속이죠. 3절 너희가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니라. 내가는 누구였어요? 하나님이. 거기에서는 그 산 위쪽에 있는 그 높은 곳에서 너를은 누구겠어요? 에돔이죠. 뭐 하겠다? 끌어내리시겠다. 끌어내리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오바댜서를 이렇게 보면서도 우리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항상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항상 교만한 자를 뭐 하셔요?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뭐를 주시느냐? 은혜를 주시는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이 교만이라고 하는 단어는 결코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 속에, 우리 삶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우리 민족 속에 꿈틀대고 계속 우리에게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 교만의 모습을 우리가 항상 사도 바울이 언급하는 것처럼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지 않고서는 계속 뭐 할 수밖에 없는가? 교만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또 기도의 제목이 생기는 거죠. 그게 뭐겠어요? 하나님, 우리도 에돔 족속과 같이, 에돔과 같이 뭐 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읽은 말씀 이제 뒷부분에 보면 이 하나님이 이 에돔 족속의 이 멸망의 이유를 크게 봤을 때는 이제 세 가지 이유를 드는 거죠. 첫 번째는 방금 전에 언급한 것처럼 바위 위에 거하면서 교만을 에돔 족속들이 스스로 드러냈고, 두 번째는 7절 말씀에 보면 이 에돔 족속들이 왜 교만했는가 하면 주변 나라들과 맹약을 맺었어요. 그 당시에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 이렇게 협약을, 맹약을 맺으면서 서로 협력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결코 자기들은 망하지 않을 것이다. 7절 말씀에 나와 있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맹약을 맺고 언약을 맺어서 서로가 서로를 지켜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도리어 그것 때문에 너희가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왜 이 에돔 족속이 스스로 교만하고 스스로 자기들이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가? 8절 말씀에 보면 이 에돔 족속들은 지혜 있는 지도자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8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이 에돔 족속은 결국 지형적으로도 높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난공불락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자기들이 주변에 있는 동맹국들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는 자기 민족의 지도자들, 나라를 이끄는 정말 지혜와 지각이 있는 지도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그게 교만이 돼서 결국 하나님 앞에 멸망당하는 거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한국 교회, 또 우리 대한민국을 비추어 보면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런 요소들이 있죠. 지정학적인 요소를 우리가 때로는 자랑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과 동맹 맺은 것, 지금도 세계 강국들, 열강들, 우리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과 맹약을 맺었기 때문에 우리의 안보를 지켜줄 것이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우리들 가운데는 알게 모르게 지도자들을, 좋은 지도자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코 그들 때문에 우리나라는 안전할 것이다. 그러나 오늘 오바댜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뭐예요? 그게 교만이라는 거죠. 우리가 결코 나라를, 그러니까 지정학적인 것을 믿어서도 안 되고, 주변 강대국과의 관계를 믿어서도 안 되고, 또 훌륭한 지도자들을 가지고 있는 것도 결코 우리에게 자랑이 될 수 없다는 거죠. 결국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뭐겠어요? 인간적인 요소를 의지해서 교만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해라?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제 10절 말씀에서부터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 에돔 족속을 멸망시킨 아주 결정적인 이유가 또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에돔은 원래 조상을 따지면 에서죠. 에서. 조상으로 쭉 올라가면 시조는 누구냐? 에서죠. 에서는 누구하고 형제예요? 야곱과 형제죠. 쌍둥이 형제로 태어나서 결국은 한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으면서도 두 민족을 이루었고 계속해서 적대 관계를 형성을 하고, 결국 이 에돔이 이스라엘이 이제 나중에 나라가 망하잖아요. 남유다가 특별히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니까 주변으로 도망을 치고 피난을 가고 했는데, 이때의 형제 나라였던 에돔이 도와주기는커녕 도리어 어떻게 했는가?
오늘 읽은 말씀 10절 말씀에서부터 14절 말씀에 보면 도리어 에돔 족속은 어떻게 생각했는가? 이스라엘 망하는 것을 도리어 좋아했죠. 이스라엘 망하는 것을 도리어 기뻐하고 11절 말씀, 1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느냐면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이방 나라들이 와서 예루살렘을 함락할 때 거기에 동조하며 함께 기뻐했던 나라가 누구냐? 에돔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심판하시는가? 에돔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13절 말씀에 보면 유다가 멸망당할 때 유다 백성들의 그 재물을 누가 약탈했는가? 이 에돔 족속들이 약탈을 했어요. 13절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그러니까 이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멸망을 받는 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물에 손을 댔기 때문에 그 재물을 약탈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에돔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4절 말씀 가운데 보면 또 하나를 지적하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니까 도망을 쳤죠. 주변에 있는 나라들로 도망을 쳐서 특별히 자기 형제 나라 에돔으로 도망을 치지 않았겠어요? 자기들을 보호해주고 도와주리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로 도망을 쳤는데 이 에돔 족속은 어떻게 했느냐면 도리어 이 피난온, 도망온 이 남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서 어떻게 했는가? 도리어 넘겨줬어요. 바벨론에게 넘겨줄 뿐만 아니라 노예로 팔기도 하고 이런 나쁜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누가 보고 계셨겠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국 누구를 심판하시는가? 이러한 악행을 저지른 이 에돔 족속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오바댜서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에돔만 그러면 심판하시는가? 이 오바댜서는 짧지만 오늘 읽은 15절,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단순히 이 에돔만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 만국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15절에 나와 있죠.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에돔, 너희가 행한 대로 만국을 벌할 때 너희에게 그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신약 성경에 또 생각나는 말씀이 있죠. 갈라디아서에 보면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데 진리의 말씀이죠. 심은 대로 거두리라, 심는 대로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게 되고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게 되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히 우리 사랑하는 광주 산성교회 성도님들도 우리가 주변 이웃들 또 주변 사람들에게 가능하면 악의 씨앗을 심는 것이 아니고 선의 씨앗을 심어야 그 씨앗이 언젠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17절 말씀에서부터 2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또 뭐를 말씀하시느냐면 선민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메시아 왕국이 도래할 것을 예언하시죠. 이 짧은 한 장에 이 엄청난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데 17절 말씀에 보면 어디가 언급되느냐면 시온산이 언급되죠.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18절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도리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에서 족속, 에서는 에돔이잖아요. 에서 족속은 뭐가 되느냐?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지푸라기가 돼서 팍 타버린다는 거죠. 불꽃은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족속들이 되는 거고 그 지푸라기는 에서 족속이 돼서 결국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방 족속을 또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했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제 17절, 18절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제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모든 빼앗겼던 땅들도 이제 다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0절 말씀에 보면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땅을 회복할 것을 언급하죠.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그러면서 마지막 21절 말씀에 오바댜서를 마무리를 지으면서 뭐를 언급하시느냐면 구원받은 자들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이 나라가 메시아 왕국이 도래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해도 가능한 거죠. 구원받은 자들이 어디로 올라오느냐면 시온산, 거룩한 시온산에 올라와서 누구를 심판하느냐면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그러면서 마무리를 뭐라고 짓느냐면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에게 속해요? 여호와께 속하리라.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기도했던 내용 아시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이게 우리들의 기도죠. 우리가 어쩌면 매일 하는 기도 가운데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리라고 하는 그 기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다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 이 오바댜서를 마무리 지으면서도 뭐를 강조하느냐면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 이 나라가 모든 나라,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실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고 하는 이 말씀의 고백을 하며 마무리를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오바댜서 1장 말씀을 우리가 짧게 묵상을 했는데 이 세상이 아무리 혼란하고 악한 마귀 사단이 뭐 별짓을 다 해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승리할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서 담대히 믿음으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오바댜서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혔던, 어려움을 줬던 에돔 족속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때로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방관하지 아니하시고 갚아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메시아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설 수 있는 저희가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